네, 안녕하세요. 야인시대 김영태, 박영록의 산다는 것. 오늘의 주인공은 탈북 미녀씨입니다. 또 사연이 있는 한 남자, 그 얘기를 여러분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남북녀 시즌투에 출연한 한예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텔레비에서 많이 본 얼굴로 안면이 있어서 친근감이 있어요.
네. 네, 저도요.
네, 그 옆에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귀환동포 청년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허홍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두 분 다 환영하고요. 그 전에는 몰랐던 사연을 우연히 듣게 돼가지고 사연이 너무나 가슴 아프고 정말 영화로 찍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할 만큼 우리 허 회장님, 그런 미녀하고 이렇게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갑고, 그러면 두 분이 중국에서 처음부터 뭐 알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네, 오빠 아버님이 이렇게 북한에 이렇게
네, 그,
음, 음, 어,
여권 떼서 동네에 놀러 왔었거든요. 그때부터 그냥 제가 이쁘셨는지 이렇게 며느리를 이렇게 예, 삼고 싶다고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이뻐요. 어, <laughs> 아, 어,
근데 중국이랑 북한이 이제 좀 그거잖아요.
예,
건널 수 없는 사랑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어릴 때니까 그런 예, 그냥 웃는 소리를 그냥 저는 들었죠.
어,
<laughs>
아하, 야, 그랬구나.
네,
근데 이제 지금은 두 분이 같이 계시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지만은 중국에서 같이 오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럼 두 사람이 원래 아버님이 그렇게 했으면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중국에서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살았어야 되는데 얘기 듣기로 헤어졌단 말이에요.
네. 네.
어떤 사연으로 왜 헤어졌는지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제가 어, 이천사 년도 어, 시월 달이었는데 제가 그때 그 북한이랑 중국이 가까운 무산이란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중국을 많이 도망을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혼자서 이제 오빠네 집을 이제 찾아갔죠.
네.
그때 연락처를 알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그때 어, 그 산동성이라는 그 진안이라는 그 곳에 이제 가고 싶어서 오빠 보고 좀 데려다 달라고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출발했는데 연길에서 어, 기차를 타지 말았어야 됐는데 기차를 이제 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기차를 딱 타자마자 이제 신분증 검사에 이제 잡혔거든요, 제가.
음, 음, 어, 어,
예. 그때 그래서 저는 북한 사람이니까 북송돼서 북한으로 나가고 오빠는 그때 그 제가 알기로는 수갑을 차고 이제 있었 했었고, 그다음 그 이후로는 연락이 끊겼었어요. 저는 북송됐다가 다시 이제 어, 중국으로 이제 탈북을 했지만 그때는 그 당시 연락이 끊겼었어요.
음, 어,
끊겨가지고 서로 소식을 이제 모를 때고, 저는 다시 탈북을 해서 이천팔 년도 한국을 도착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또 오빠랑 다시 연락이 됐는데 오빠가 이천구 년도에 한국을 오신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그때 다시 두 번째 인연이 됐던 거죠.
어, 차에서 만났을 때는 그, 그 전에 미리 좀 여러 번 만났었던 건가요?
아니요, 그렇죠.
아, 처음.
예.
처음 만났는데 그럼 아버님 소개로
예.
예, 예.
만난 거예요?
예. 그때 처음 이제 저도 이십 대 초반이고 그때는 예, 저, 예.
야, 어, 그러니까 아버님이 참 보시는 눈이 있으시고, 그 처음에 딱 만났는데 어- 어땠어요? 우리?
딱 보는 순간 사실 얼굴도 좀 쬐만하고 그때는 좀 피부색이 좀 철색이었어요.
어.
좀 예, 까마 좀 검은색인데 약간
까무잡잡.
아, 아, 북한에서 고생을 해서 그런가?
좀 예. <laughs> 예, 예, 딱 봐도 예쁘장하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아, 좀 키도 좀 크고 저는 좀 키가 작은데 키도 크고 아, 좀 예쁘장하게 생겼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싹 마음에 들었겠네.
그래서
첫눈에.
예, 아, 참 괜찮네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아,
<laughs> 그 정도만.
어, 야, 처음에 마음에 들었고.
<laughs>
예.
예진 씨는 우리 저 허 회장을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그때는 나이가 좀 어려가지고, 그리고 열아홉 살이요.
그 몇 살이었어요?
그리고 오빠는 중국에 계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감히 이제 저는 어떻게 넘볼 수 없었죠. <laughs> 이게 탈북해서 왔다면 이제 생각이 바뀌었을 건데 그때 당시는 어, 오빠가 또 중국에서 또 뭐 멋진 일도 하시고 하니까 그때 넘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어, 아, 음, 어,
<laughs> 예.
그때 만났을 당시 저도 중국에서 이제 케이팝 하는 친구들 데리고 이제 공연, 공연 준비를 하고 있었답니다.
어,
공연 준비하고 애들 그 이제 춤, 댄스 이런 거 지금 훈련시키고, 아직 그 당시에 만났었는데 진짜 그때 만났던 시간은 삼, 사 일 정도
어,
예, 그쵸.
엄청 짧았습니다.
음, 음,
마, 마지막 공안이 붙잡혀서 저도, 저도 이제 뭐 지금 공안들 인신매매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예, 여자를 이제 데리고 다니면
그 데려다 이제
아,
거기는 이제 어, 그 보는 게 그냥 여, 어, 사람 파, 파는 이런 장사를 한다 이렇게
인신매매
음, 아, 그런 사람들이 이게 많았었던 모양이네요.
봤었던 거예요, 오빠를.
공안에 그 잡히고 다시 기차에 태워서 공안 파출소로 이제 있다가 마지막에 보던, 봤던 거가 저는 이제 무혐의로 이제 없으니까 조사받고 무혐의로 풀려나고 나오면서 이제 살짝 돌려봤었는데 그 벽 사이로 이제 틈 사이로 서로 눈이 한 일 초 마주쳤던 그때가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음, 음, 아,
예.
정말 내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붙들려갈 때 그 심정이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쵸. 말로 표현 못하죠. 전에 북한 일단 탈북해서 잡히면 북한 가면 뭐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그거를
그렇지, 거의 다 뭐 포로 수용소 가고.
네.
이제 아니까 아 참 이 나이에 가서 이제 안 좋은 일을 이제 겪게 될 거라고 하니까 그때 심정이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음. 그럼 예진 씨는 붙들려 가가지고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네, 북송, 북송돼서 저 제가 그때 나이가 열아홉 살이었는데 그 북한으로 넘어가면서 보위부라는 데 넘어가면서 조사를 다시 이제 쓴 하는데 그쪽 같이 잡혀서 오신 분이 몇 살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열아홉 살이라고 하니까 열여섯 살이라도 된다고 어려 보이니까 이제 미성년자는 이제 고아원 같은 데 보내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때 조사할 때 열여섯 살이라고 해서 고아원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금방 풀려나게 됐었죠.
음,
운이 좋게도.
어, 어, 그랬구나.
<laughs> 예. 예, 그래서 풀려나자마자 바로 저는 탈북을 했죠. 예.
아, 탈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어떻게, 오빠가 보고 싶어서?
예. 항상 <laughs>
<laughs> 자유를 찾아서.
항상 예, 항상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어.
예.
음, 그랬구나.
무조건 기회가 되면 탈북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은 항상 있고.
음,
저희가 또 유리한 게 북한, 중국이랑 북한이 또 가까운 지역에 있다 보니까 좀 그건 유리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그, 홍천 씨는 중국에 있, 있으면서도 계속 예진 씨를 생각을 했겠네. 밤마다 울면서.
네, 그때 제 생각은 많이 했죠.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됐을지 소식이 없으니까.
음, 어,
그리고 그 며칠 사이에 그래도 같이 뭐 이리저리 다니면서 좀 며칠 사이에 그래도 이제 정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네, 그 마지막 순간이 저는 계속 머리에 떠올려요.
음. 야, 참, 정말, 그 우리 옛날에는 어른들이 아버님, 어머니 이렇게 중매를 해서 둘이
이제 네.
예.
결혼을 많이 시켰는데, 조금만 더 그- 그런 일이 없었으면 둘이 결혼을 했을 텐데.
<laughs>
뭐, 우리 홍천 씨는 어, 백 퍼센트 뭐 결혼하려고 마음 먹었을 것 같고, 예진 씨는 뭐 괜찮았으니까 또.
인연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보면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관상이라 그럴까?
아, 예.
예, 그래서 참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도 보기 좋고. 그러면 홍천 씨는 중국에 있으면 한국으로 오게 된 동기는?
저도 그 일 겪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좀 어렸을 때 사업을 여러 가지 좀 많이 했었습니다. 하다가 잘 안 풀리고 그래서 이제 태권도 스승님이 다시 운동을 하라고 해서 같이 도관을 운영하면서 있다가 돈은 제대로 많이 안 됐습니다.
음,
그래서 아버지께서 너도 이제 지도 않는데 한국 나가서 좀, 좀 일을 해봐라.
음,
그래서 출국을 열심히 하게 된 거죠.
그럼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예진 씨 생각을 이제 드문드문 했겠네. 어떻게 잡혀갔을 때 어떻게 살아있는지, 잘 지내는지.
예. 예, 가끔씩은 생각되고 또 시간이 좀 많이 지났거든요.
음,
저 이천구 년도에 오다 보니까 또 거의 오
음.
년이라는 시간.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긴 했네요.
오 년은 금방 오 년 가니까 이제 조금 더 나이 먹어보면 오 년이 짧은 시간인 걸 알게 되더라고요.
네. 네.
예.
<laughs> 그럼 이제 한국에서 있으면서 어떻게 예진 씨하고 연락이 됐는지.
제가 이천팔 년도 팔월에 한국 탈북을 한국에 오고 오빠가 이천구 년도에 오셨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아버지 쪽으로 이제 집 주 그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연락을 하다 보니까 오빠가 한국을 오, 오게 된 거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제 기억으로는.
어, 그러니까 이제 홍영천 씨가 한국에 온 걸 알, 알았고, 예진 씨는 알았고,
예. 예, 예. 제, 저는 먼저 와 있은 상태였고, 예, 오빠가 이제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연락을 또 하- 아버님 통해서 또 연락을 둘이 하게 된 거죠.
음, 그럼, 와,
<laughs>
아버님 참 훌륭하신 것
네.
<laughs> 저 때부터는 처음에 삼 개월 동안 직장 생활을 하다가 처음에 뭐 주간 야간 이런 일을 못 해봤거든요.
같아요. <laughs>
근데 주야간을 일하고 하니까 아 이건 적성이 좀 안 맞는 것 같다 싶고 다시 중국으로 가자.
음,
그리고 이제 동대문에 그 월급 탔던 그 돈 몇백만 원 되는 옷을 다 구매해가지고 중국 가서 이제 옷가게를 저는 차렸거든요.
아,
그래서 집을 거의 한 달 동안 못 들어갔습니다. 한국 가서 한 삼 개월만 있다가 집을 오고 아버지한테 또 혼날 것 같아서 옷가게를 하고 이제 좀 장사가 되고 하니까 아버지한테 전화를 해서 아버님 저 지금 중국입니다 하니까 왜 왔냐 아니고 이제 와서 지금 옷가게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했는데 아버지 또 예진이 한국에서 연락이 왔더라.
음,
한국에 있다고.
음,
에? 그래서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놨어. 그래서 제가 연락을 했었죠.
아,
했는데 아 오빠 저 한국에 있습니다. 이래 오빠도 이제 조만간 다시 한국 갈 것 같다. 오빠 그럼 우리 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음,
그래서 두 번째로 만나게 된 게 이제 한국에서 저도 이제 한국으로 다시 와서 바로 이제 주소대로 찾아갔었죠.
아, 아. 야, 그러면 찾아가기 전에 한국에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막 가슴이 이렇게 막 두근두근 했을 텐데.
예, 그쵸. 두근두근 진짜 첫, 어, 살아있다는 그, 그 말 자체로만 진짜, 아, 다행이구나.
음.
진짜 니는 역시 살아있었구나. 그, 기쁨에 제 심장도 막 뛰고, 어, 야, 진짜 살아있네.
그 말로 표현할 수가 없. 음,
꿈인지 생신인지. 진짜 얼굴 보는 순간 둘이 와락 진짜 끌어안고, 진짜,
아, 야, 그 예진 씨가 반가워하던가요?
<laughs>
예.
네.
아, <laughs> 어, 예, 예진 씨도 어, 생각하고 있었어요?
찾고 싶었던 사람이니까. 네. 예. 예, 그쵸. 예, 예.
어, 야. 그러면 예진 씨가 테레비 여기저기 나왔는데, 테레비 나오기 전에 만난 거예요?
나오기 전이죠. 예, 예, 예.
나오기 전에 만났구나. 아, 안 그랬으면 테레비 나오는 걸 보고 또 연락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예, 그쵸.
그 후에 또 저희 만 갔다가 둘이 또 이제 헤어졌잖아요.
아,
사연에 있어서 이제 둘이 헤어졌었는데 몇 년이 지나서 방송에서 봤거든요. 남남북 시즌 투 사, 카센터에 갔는데 사장님 방송을 틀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아 저기 저 북한 아가씨가 참 예쁘게 생겼다고. 그래 사장님 어?
<laughs>
저, 저 친구 제가 아는데요.
아,
어? 사장님 어떻게 아시냐고. 아니, 저랑 같이 연애했던 친구라고 하니까 아니 사기, 사기치지 말라고 <laughs> 저보고.
<laughs>
아니 진짜입니다. 근데 아니 안 믿긴다고.
어.
<laughs>
<laughs> 시흥시 정왕동의 카지노 사장님 유튜브 보셨죠?
오빠가 얘기한 게 다 맞는 얘기. 예.
아, <laughs> 예, 이제 확실해졌네요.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야, 너무 두 사람 축하드리고, 예, 옆에서 들어도 좀 정말 가슴이 뭉클하고, 진작 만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 예진 씨는 한국에 왔을 때 지금 이제 혼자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 가족이나 친지가 같이?
저희 언니도 계시고 이제 이모랑 이제 그 동생도 여기 한국에 나왔어요.
음, 어, 그럼 같이 나온 건가요?
<laughs>
아니면 따로따로?
언니가 먼저 한국에 오시고 또 제가 왔죠.
음, 어,
네. 그다음 뒤로 동생이랑 이모랑 또 같이. <laughs>
아, 언니는 어떤 일을 해요?
언니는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예술단 성악이 전공이라서 노래를 하면서 이제 저랑 같이 예술단을 다녔었거든요.
음,
그러다 이제 결혼을 하고 결혼한 지 이제 육 년이 되셨는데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활동을 안 하고 그냥 가정주부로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도 아직 예능의 끼는 좀 있겠죠?
예, 그래서 저도 그 노래가 좋, 좋아? 좋, 좋다? 그 프로그램에 사연도 많이 올려서 이제 언니의 그 끼를 한번 좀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제 못 보여드렸어요.
음, 아, 그러면 노래를 잘하시니까 한번 모시고 오라고 그랬는데, 모시고 오셨어요?
네. 네. 네, 오늘 왔어요.
아, 그러면은 노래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좀 이따가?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됐든 두 사람이 참 같이 행복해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이제 언니 노래도 따로 이 부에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영태형님 티비에 대해서 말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영태형님 티비 여러분 많이 관람해 주시고요. 많은 하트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